엄마 손약손.
전문가들의 연구에 따르면 뇌세포와 장세포가 굉장히 비슷하다고 말을 하죠. 장과 뇌의 연관성을 입증한 것이라고 볼 수 있죠. 장에 유익균들이 많으면 뇌에 영향을 끼쳐서 도파민과 세로토닌과 같은 행복 호르몬들을 만들어내거든요. 몸의 영양뿐만 아니라 내 아이의 집중력, 더 나아가서 학습 능력까지 영향을 준다고 말할 수가 있는 거죠. 엄마손 약손 신유리 약사입니다.
약사님들 언젠가는 학부모가 되실 텐데 아이들 성적, 학업에 대해서 어떻게 관리하실 생각이세요? 이게 너무 이른 질문인가요?
전 지금도 아이들 학업 관리 중이에요. 학업 관리의 시작은 장 건강이거든요. 장 건강과 뇌 발달이 정말 밀접하게 연관되어 있다는 사실 모르셨죠?
우와, 장 건강과 뇌 발달, 어떤 연결고리가 있을지 너무 궁금한데요.
네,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신다면 장 건강뿐만 아니라 뇌 발달, 뇌 건강에 대해서 시원하게 알게 되실 거예요. 네, 요즘 장 뇌축이라고 해서 장과 뇌의 연관성과 상호관계에 대해서 연구가 정말 활발해요. 태생학을 연구한 전문가들의 연구에 따르면 뇌세포와 장세포가 굉장히 비슷하다고 말을 하죠. 왜냐하면 태아기 때는 뇌를 만드는 세포와 장을 만드는 세포가 서로 붙어 있었기 때문이에요. 실제로 식습관 개선을 통해서 자폐 스펙트럼 증상이나 에이디에이치디, 파킨슨병을 치료했다는 연구 결과들이 나오고 있어요. 이것도 결국 장과 뇌의 연관성을 입증한 것이라고 볼 수 있죠. 그래서 장 건강 정말 중요해요.
쉽게 생각하면 아이들이 배가 더부룩하고 막 그러면 짜증을 되게 잘 내잖아요. 이런 것도 연관이 있을까요?
맞아요. 장에 있는 세균들이 정말 중요해요. 내가 건강한 음식을 먹어서 장에 유익균들이 많으면 뇌에 영향을 끼쳐서 도파민과 세로토닌과 같은 행복 호르몬들을 만들어내거든요. 내가 어떤 음식을 먹었느냐가 곧 장 건강을 결정을 하고 이게 내 감정, 집중력, 뇌 건강까지 영향을 주어요.
그래서 장 건강에 아이들의 아이큐, 공부 지능에 어떤 연관이 있을 수 있을까요?
예를 들어서 에이디에이치디 아동들의 혈액 검사를 했을 때 트랜스 지방산은 정상 아동들에 비해서 너무나 높은 상태였고요. 디에이치에이 같은 오메가쓰리는 상대적으로 많이 낮았다는 연구가 있어요. 그래서 오메가쓰리를 보충해 주었더니 에이디에이치디 증상이 완만하게 개선됐다는 결과도 도출했고요. 이런 사례들을 통해서 알 수 있는 건 결국 내 아이의 입으로 들어가는 음식이 몸의 영양뿐만 아니라 내 아이의 집중력, 더 나아가서 학습 능력까지 영향을 준다고 말할 수가 있는 거죠.
장이 건강해지면 뇌도 건강해진다는 건 알겠어요. 그럼 장의 건강 상태가 나빠지면 마음 건강은 어떻게 될지 궁금한데요.
실제로 제 첫째 아이는 설탕이 들어있는 음식을 잘 주지 않아요. 근데 어느 날 유독 주변 어르신들이 초콜릿이나 사탕 이런 거를 많이 주셔서 먹었던 날이 있었어요. 그런데 아이가 그날 밤에 짜증을 많이 내고 유독 산만하고 말도 안 듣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장뇌축 바로 생각이 났어요. 실제로 우울증 환자나 치매, 파킨슨 조현병 이런 뇌질환 환자들의 특징이 복통, 설사, 변비 등을 호소하고 장이 안 좋다는 특징이 있어요.
아이들 책을 사주고 학원을 보내는 것도 좋지만 장 건강을 잘 챙겨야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장에 똑똑한 유익균을 어떻게 만들어야 할까요?
첫째도 둘째도 셋째도 결국 음식이에요. 음식을 통해서 자폐를 치료하는 케이스에서 제한하는 음식이 있는데요. 이 음식들은 정상적인 아이나 성인 할 것 없이 몸에 또 감정에 또 뇌에 좋지 않은 영향을 끼치는 거죠. 첫 번째가 바로 글루텐, 밀가루나 쌀, 옥수수, 보리와 같은 곡물들이에요. 쉽게 말해서 밥, 빵, 면 이런 거요. 또 전분이 많이 들어있는 감자나 고구마도요. 두 번째는 설탕, 인공 감미료는 말할 것도 없고요. 세 번째는 카제인 단백질이에요. 대표적으로 우유나 요거트나 치즈가 있죠. 제가 언급한 이런 음식들만 제한을 하셔도 장 건강이 회복이 되고 머리까지 맑아지는 변화를 느끼실 거예요.
장 건강을 위해 적극적으로 해야 할 것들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저는 앞서 언급해드린 음식 정말 신경을 많이 쓰고요. 평소 햇빛도 많이 보여줘요. 잠도 오후 여덟 시 전에는 무조건 재우고요. 또 프리바이오틱스로 이눌린을 먹이고 있어요. 또 목초 소고기나 목초 버터 이런 좋은 지방도 먹이고 있고요. 네, 여러분 자녀분들이 공부를 잘하길 바라신다면 공부시키기 전에 장 컨디션을 꼭 확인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여러분 몸도 마음도 아프지 마세요. 제발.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해주세요.